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때에 우리 신앙이, 내 신앙이 바른가 안 바른가, 우리 신앙을 점검할 때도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, 얼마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사랑을 베풀었는가, 이것을 가지고 우리 신앙을 확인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주로 뭘 가지고 우리 신앙을 확인하려고 합니까? 내가 얼마나 감동을 많이 받았는가 하면 신앙이 좋은 것 같아요. 이러면은 신앙이 만날 흔들리지요. 감동을 못 받으면은 또 그냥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혀 흔들린 적이 없는데 우리가 그냥 대전 갔다 부산 갔다 왔다 갔다 우리 신앙이 흔들린단 말이에요. 우리 신앙을 그렇게 확인하는 거예요. 내 속에 얼마나 나쁜 생각이 없어졌냐 있어졌냐 뭐 이렇게, 내가 얼마나 뭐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, 전부 내 행위나 어떤 이런 내가 감동을 받았냐 안 받았느냐 이런 걸 가지고 우리 신앙을 자꾸 점검하려고 하면은 계속 미혹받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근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나, 얼마나 큰 사랑을 베풀으셨는가. 우리가 미혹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의 믿음의 토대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 때문이지 않느냐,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것이다. 그래서 그 생명의 본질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지 않느냐. 여러분, 우리가 너무너무 말 안 들으면 야 이놈의 손, 너 그냥 호적에서 파버린다, 막 부모가 성질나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그죠? 집 나가라 그냥 꼴도 보기 싫다. 하지만은 진짜 나가라는 마음 갖고 하는 부모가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이 조금 모자란 애들은 아빠가 나 나가라 그랬지. 그리고 진짜 나가는 애들이 있어요. 이건 이제 가출녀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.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막 지옥 보내버린다 해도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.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. 이 사랑을, 그 본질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 오늘 성경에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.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구원받았다면은 그 사랑이 형제를 사랑하는 걸로 나타날 거 아니냐는 것입니다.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실천적으로 윤리적인 차원으로 어떤 행동적인 차원으로 내 신앙을 점검하면은 나는 너무 죄인입니다. 이러면은요 사랑의 능력이 나타나질 않아요. 그죠? 내가 뭐 행위를 좀 잘 하게 되면은 잘 못하는 사람을 지적하게 됩니다. 내보다 좀 못하는 사람을 자꾸 비난하게 됩니다. 그렇죠? 내가 기도를 많이 하면은 목사도 기도 안 하는 것 같고 <laughs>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이게 이러면 사랑의 능력이 나타나질 않아요. 그리고 또 내 행위를 가지고 점검을 하게 되면은 아휴, 나 같은 놈이 뭘 하겠나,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. 왜냐면은 작심 3일 그거는 옛날에 우리 어른들 말이고 요새는 작심 3초잖아요. 그죠? 작심이 또 무슨 말인지 모르구나. 안 해야지 결심하고 또 3초 만에 안 되잖아. 절대로 이제 이거 안 해야지 해놓고 3초 만에 다시 하고. 응? 응. 이게. 그래서 사랑의 능력이 나타나질 않아요. 뭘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느냐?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가? 이거 생각하면은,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그 생명이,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생명이 사실은 이제 이것만 잘 이해하면 이제 마칠 수 있어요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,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생명이 완전할까요? 불완전할까요? 아, 이거 어렵다. 자, 완전히 함축. 완전하다, 하나님이 주신 생명은. 어이, 완전 불완전하다. 여기 손 잘못 들었다가는 또 이 하나님의 생명은 불완전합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? 우리 진아 밖에 있어요? 우리 진아에게 주어진 그 인간의 생명, 인간 완전합니까? 불완전합니까? 이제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죠, 그죠? 진아가 완전한 인간입니까? 아닙니까? 인간이지요. 완전한 사람이에요, 우리 진아가. 저래봬도. 이런 면에서는 이 진아의 생명은 완전합니다. 근데 진아가 완전한 사람입니까? 하는 거 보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? 진아는 자라가야 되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생명은 완전합니다. 그 생명은 완전해요. 그러나 이 생명은 자라가야 된다고 하는 데 있어서는 불완전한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 진아가 생명이 주어졌다면은 완전한 사람으로 점점 점점 자라가지 않겠어요? 그죠? 그런 면에서 이 생명은 완전한 것입니다. 진아가 저래 자라다가 뭐 교육을 잘못 받거나 밥을 잘못 먹거나 잘못하면은 개가 되는 수가 있습니까?
<laughs> 조금 미안하네. 그러니까 내 손자 보고 얘기하지. 혹시 잘못 가면은 고양이 되는 수가 있습니까? 절대로 그러면 안 되거든. 그런 면에서 저 생명은 완전한 생명이에요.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가 마귀 자식이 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생명은 완전한 줄 믿습니다. 그러나 이 하나님의 생명은 점점 점점 자라가서 그래서 예수님까지 자라야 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생명을 얻었는데 그 생명의 본질은 사랑인데 이 사랑이 생명이 자란다는 말은 이 사랑이 완성되어져 간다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 사랑의 생명이 점점 점점 자라난다고 하는 말은 이 사랑이 완성되어져 간다고 표현합니다. 근데 이 사랑이 완성되어 가도록 기다리는데 필요한 것이 뭘까요? 사랑이란 말이에요. 기가 막히게 지금 얘기했다고 생각하는데 감동을 안 하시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 사랑이 점점 성숙해져 자라가야 되고, 근데 이 사랑이 자라가려고 하면은 완성을 향해서 자라가는 데는 또 기다리는 데는 사랑이 필요하다. 완성되어 가는 데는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 자녀가 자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자녀가 자라는 것도 사랑으로, 부모님의 사랑으로 태어나고, 이제 제가 그 생명이 점점 자라나는 것도 부모의 사랑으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. 이해했죠? 그래서 사랑이 강조되는 것입니다. 아이들이 부모의 사랑을 먹고 크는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자라게 되고 또 이 완성을 기다리는데도 사랑이 필요하고, 그래서 여러분, 우리가 매일 결심하는데도 자꾸 실패합니다. 그러면은 나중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도대체 나 이게 뭐야? 이게 신앙이야? 그럼 나를 자책하게 됩니다. 그러나 여러분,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정말 이 생명이 좀 더 잘 성숙되기를 원하는 안타까움이 바로 그 자책으로 나타나는 것이죠. 그러므로 나는 왜 매일 이렇게 실패할까? 하나님이 사랑으로 기다리십니다. 그러면 지체들도 사랑으로 기다렸어요. 그리고 본인도 사랑으로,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다리셔야 합니다. 그러면은 이건 자라난다, 기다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? 나는 왜 이럴까, 왜 이럴까 자책만 하고 앉아있지 말고 이제는 하나하나 어떤 부분에서 자라가야 될 것인지 자라가는 훈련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 진아가 자라나는 것도 많은 훈련을 합니다. 제 하고 싶은 대로 놔두지 않습니다.
엄마는 엄마대로 훈련시키고 아빠는 아빠대로 훈련시키고요. 그래서 훈련을 안 시키는 사람 있지요? 할머니. 그러니까 할머니만 무지무지 좋아하는 거예요. 할머니 집에서 막 안 가려고 그러는 거야. 엄마 집에. 엄마 싫다는 거지. 왜 그래요? 훈련 안 하니까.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니까. 그래서 아빠는 할머니 집에 자꾸 안 보내려고 그래요. 그죠? 왜 그래요? 버르장머리 없어진다고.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. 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잘한다고 하는 것은 discipline, 이 훈련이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왜 나는 이렇게 잘하지 않을까? 나는 왜 매일 실패할까? 나는 신앙이 성장하지 않을까? 자책만 하고 앉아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훈련을 하셔야 돼요. 하나하나 이제 어떤 부분에서 정말 결단하고 자라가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랑하는데도 치열하게 지체들끼리 치열하게 훈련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면은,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진 공동체가 아니면은 배기 싫은 친구 옆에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? 안 봐버리면 그만이지 뭐, 그죠? 배기 싫으면 안 봐버리면 그만. 그러니까 별로 세상에서는 뭐 사랑하고 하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습니다. 좋은 사람은 같이 열심히 붙잡고 다니면 되고, 배기 싫은 놈은 막 그냥 안 만나면 되고. 그런데 교회 안에는 그게 안 되게 돼 있는 것이에요. 사랑이 배기 싫다고 떠날 수도 없고, 하나님의 사랑으로 묶여 있으니까. 그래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치열하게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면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지요? 그냥 보고 웃으라고 그랬죠. <laughs> 그냥 웃어. 고개 돌리고 갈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. 교회가 그런 데잖아요, 지금. 여러분 느끼잖아요. 그래서 배기 싫은 사람 안 볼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? 교회 안 오는 수밖에 없잖아요. 그죠? 예수 안 믿는 수밖에 없는데 예수 안 믿을 수 있느냐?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범죄치 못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 범죄치 못하는 게 안 보는 거, 이런 것을 범죄라고 지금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이해가 오죠? 그러니까 우리는 범죄할 수 없다. 그걸 보기 싫은 사람도 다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기다려야 되니까. 그리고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드니까 그냥 웃고, 내가 성장하는 것도 나를 기다려야 돼요. 나를 기다리는 것은 하나하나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하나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. 되는 것만, 되는 것부터 하나하나. 내가 진짜 영어 안 되는 사람 중에 나 이 영어만 안 했으면 별로 이렇게 안 되는 게 있다고 생각 안 해본 사람인데 영어는 잘 안 됩니다. 가만히 생각, 왜 안 될까? 나는 영어를 하려면은 자꾸 sentence를 길게 길게 잡아갖고 하려니까 자꾸 안 되는 거예요. 진짜 영어 잘하는 사람은 숏로 한다고 그러대요. 잘랐어, 잘랐어. Yes, no. 만 갖고도 잘해요. 근데 저는 쭉 적어도 두 줄 정도 안 나오면 내가 말 안 해요.